초구를 타격했습니다. 박찬호의 타구 왼쪽 좌익수, 좌익수 잡아냅니다. 좌익수 조수행 잡아당겼어요. 라인 안쪽에 안타입니다. 3루 주자는 여유있게 홈으로, 그리고 대타 김인태는 2루까지 성큼성큼 서서 들어갑니다. 대타 타율이요 6할입니다. 10타수 6안타예요.
안녕하세요. 두산 베어스 이야기라는 베어스 에브리데이 콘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4월 18일 기아 타이거즈와의 경기가 있었는데요. 오늘은 완벽한 7대1 승리를 얻어내었습니다. 이렇게 너무 좋잖아요. 승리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11안타를 몰아치면서 완전 확실한 승리를 했는데 오늘 무엇보다 좋았던 거는 우리 선수들이 계속 삼진이 너무 많았는데 오늘은 삼진이 없었다. 두 개뿐. 물론 병살타가 두 개 나오긴 했는데 선두타자가 나가면 득점이 되고 타점이 되는 아주 바람직한 경기를 했습니다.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선수들이 오늘은 너무 타격에서 빵빵 쳐주면서 투수를 자연스럽게 아끼게 되는 결과를 만들어냈다. 오늘 모든 타자들 다 잘했는데 그중에서 특히 케이브 선수 3안타를 비롯해서 또 정수빈 선수와 양의지 선수가 멀티히트 각각 기록하고 또 양석환 선수와 강승호 선수까지 안타를 기록하면서 smooth smooth smooth한 경기를 풀어나가게 되었습니다. 자연스럽게 콜어빈 선수가 오래 길게 던져주면서 선발 투수 역할을 제 몫을 했고요. 물론 콜어빈 선수의 command가 아직 정확하다, 뭐 완벽하다라고 말하긴 좀 어렵지만 어쨌든 간에 경기를 풀어가는 운용 능력이 좀 뛰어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어쨌든 선수들이 타자들이 많이 출루를 하면서 점수차 여유가 생겼기 때문에 박준순 선수라든지 박지훈 선수, 김동준 선수, 전다민 선수 같은 백업 선수들의 기용을 전폭적으로 해냈어요. 그래서 이 선수들이 기회를 얻어보고 경험치를 먹었다는 것에서 좀 더 의미 있는 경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박준순 선수가 루키, 우리 루키 1라운드 루키 박준순 선수가 나와서 끈질긴 승부 끝에 볼넷을 얻어냈다는 사실이 굉장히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투수 라인업은 콜어빈, 최지강, 이영하, 홍민규 선수까지 이어지는 라인업이었는데요. 우리가 넉넉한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필승조가 투입되다가 김택연 선수까지는 이어지지 않고 홍민규 선수가 마무리하는 그림이 나왔습니다. 오늘은 제 생각에는 여러 가지 포인트가 있고 모든 선수들이 다 잘해주었는데요. 그 중에서 물론 케이브 선수의 3안타 결승타가 된 선두 타점도 있겠지만 저는 이 두 선수를 좀 주목해보고 싶어요. 바로 조수행 선수와 김인태 선수인데 박찬호 선수의 좌익수 타구를 멋지게 호수비로 잡아내면서 추격의 불씨를 꺼트린 그 장면이 너무 좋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결국에 우리 코너 외야수 케이브 선수가 너무 좋은 수비력을 보여주고 레인지도 넓고 어깨까지 좋기 때문에 조수행 선수가 한쪽 코너 외야수로 나왔을 때는 외야 수비로는 두산 베어스, 물론 정수빈 선수 말할 필요가 없고요. 외야 수비로는 두산 베어스를 따라올 팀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런 면에서 조수행 선수의 기용과 또 김인태 선수의 기용이 약간 플래툰처럼 이루어지는 장면도 있고, 여기에 추재현 선수, 김민석 선수까지 뭐 말소된 상황에서 다시 올라오게 되면 좀 더 보탬이 될 수 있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조수행 선수의 그 3회에 나왔던 호수비가 결정적으로 점수를 지켜가면서 계속해서 점수를 뽑아갈 수 있는 계기를 주었다라는 판단을 하고요. 두 번째는 어쨌든 김인태 선수가 나와서 중간에 약간 진기한 장면도 나왔죠. 상대 투수가 원스트라이크 원볼까지 잡고 투수 교체, 좌투수 이준영 선수로 교체되었는데, 이런 약간 낯선 상황 속에서도 김인태 선수 역시 대타 맛집답게 안타를 거의 쐐기점에 가까운 점수라고 생각해요. 이 안타를 쳐내면서 결국에는 오늘 승리의 발판을 마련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모든 선수가 잘했다. 내일도 이렇게만 하자. 모레도 이렇게만 하자. 지금 물론 우리가 이제 순위는 좀 뒤처져 있지만 앞으로 더 올라갈 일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두산 베어스 응원하시는 모든 여러분 끝까지 우리 시즌 끝까지 함께 응원해 주시고요. 베어스 에브리데이 앞으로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